가장 크게는 외국에서는 분명 축구를 통해서 자선 경기를 많이 하고 또 그걸 통해서 많은 이들에게 어, 꿈과 희망을 전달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하지만 아시아 쪽에서 그런 부분이 분명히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 그 수가 상당히 적었던 것이 가장 컸고요. 저도 그런 걸 통해서 아시아에서도 어, 축구를 통해서 어, 좀 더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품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 또 아시아에서도 충분히 그런 이, 음, 나눔 자선 활동을 축구를 통해서 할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많은 이들에게 어, 꿈과 희망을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게 저로서는 가장 어, 큰 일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몽골 어린이였는데 안면기형으로 고생하는 친구를 보건복지부 직원들과 함께 한 적, 함께 만난 적이 있는데 어, 정말 수술을 잘 해서 지금은 굉장히 잘 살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때 그 어머니의 표정도 잊을 수가 없고 어, 여러 가지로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남은 상태에서 예, 제가 전역하고 이런 좋은 취지의 어, 에프씨 스마일 창단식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어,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예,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골 결정력이 부족하다는 부분은 뭐, 뭐 어느 팀이건 간에 분명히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대표팀은 분명 이번 대회에서 어, 우승을 했고 우승을 했다는 건 분명히 경기를 이겼다는 뜻이고 이기, 이기기 위해서는 골을 넣어야 되는데 분명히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그럼 다른 팀들에게 더 골 결정력이 부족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표팀은 충분히 지금 상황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뭐 앞으로 어, 계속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그런 부분에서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